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오늘은 북한산 의상능선을 타려고 왔습니다. 어, 아침에 비가 좀 와가지고 출발할 때 좀 걱정을 했는데 막상 북한산에 도착하니까 비가 그치고 해가 확실하게 떴네요. 이게 날씨가 완전 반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한산 의상능선 타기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등산로 입구에서 다른 등산객분들을 못 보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등산 시작하자마자 사고 위험지역 경고판을 보니 좀 무섭네요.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의상봉이라고 합니다. 어, 햇빛 받아가지고 역광으로 보이는데 봉우리 모습이 우뚝 솟아가지고 굉장히 높게 보이네요. 오늘 가는 의상능선길이 북한산 능선 중에서는 어렵다는 얘기를 들어서 미리 코스를 좀 찾아봤습니다. 의상능선은 의상봉을 시작으로 용출봉, 용혈봉, 증취봉, 나월봉, 나한봉, 문수봉까지 이어지는 코스를 말하더군요. 굉장히 많은 봉우리들을 지나가기 때문에 제 기억력으로나 직진하는 스타일로 볼 때 봉우리들을 거의 모르고 지나칠 가능성이 백 퍼센트입니다. 아마 경치 구경하다 모르고 지나칠 가능성이 확실합니다. 북한산 옆 능선이 굉장히 이쁘게 보입니다. 암벽길을 걷고 있지만 주위에 막힌 공간이 없으니 바위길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험하지 않습니다. 오늘 공기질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지금 저쪽 밑으로 보면은 뭐 지금까지 출발했던 곳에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풍경이 보이는데, 아, 얼마 올라오지 않았는데 오늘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붑니다. 드디어 두 발에서 사적봉으로 넘어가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앞에 가시는 분이 길을 개척하고 있는데 험한 구간으로 가는 것 같아서 저는 쫓아가지 않고 조금이라도 편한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길 양옆으로는 꽃들도 펴있고 흙길도 있어서 힘든 구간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등산화 접지력이 좋지 못하면 굉장히 힘든 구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좀 전에 가이드가 없는 길보다 이런 가이드가 있는 길을 보면 뭔가 힘든 구간이 시작되는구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벌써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지고 있죠. 암등을 타고 오르면서 힘들어서 다른 건 전혀 안 보이는데 등산객들이 밟고 다닌 돌길이 닳아서 색이 다른 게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다행히 직립보행으로 왔는데 줄이 나타나면서 사족보행으로 가야 하는 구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밑에 힘들게 올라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는 이제 한숨을 좀 돌려봅니다. 이렇게 쉬면서 눈길을 옆으로 돌리면은 저 멀리 능선과 도시 풍경이 보입니다. 드디어 저도 그 유명한 토끼바위를 영접하네요. 저는 토끼바위보다 일단 그 뒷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너무 시원하네요. 성량지 표지판이 있는 곳에 옛 성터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제 첫 번째 목표인 의상봉으로 향합니다. 의상봉 높이가 오백 미터밖에 안 되는 거로 아는데 이렇게 오르면서 느끼는 건 굉장히 높은 산을 오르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암등을 타고 오른 구간이 길게 이어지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이 많이 들어서 그런 것 같네요. 그래도 구간 구간 잠시 쉬면서 뒤돌아보면 이런 멋진 풍경이 보이니까 충분히 오를만 합니다. 드디어 저도 의상봉에 다 오른 것 같습니다.
아,
뒤에 안내판을 보니까 옆에 보이는 능선이 응봉이네요.
지금 이 안내판으로 보니까 지금 저쪽에 제가 멋있다 감탄하는 봉우리가 응봉인 것 같습니다. 아, 북한산 이제 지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봉우리가 멋있어도 무슨 이름을 갖고 있는지 몰랐는데 안내판 보면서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의상능선이 좋은 거는 이런 능선길이 정말 이쁘다는 겁니다. 이날 시야가 깨끗하지 않아서 전경이 그렇게 깨끗하게 보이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이쁜 걸 보면 날이 좋을 때 다시 한번 와서 멋진 풍경을 보고 싶어집니다.
용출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용출봉 뒤로 보이는 봉우리가 대남문이 있는 곳이 아닐까 저 혼자 그냥 괜히 추측해 봅니다. 성곽길이 보이길래 벌써 대남문이 다 왔나 하고 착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봉우리 하나 넘고 끝날 리가 없죠. 아까 토끼바위에서 인증사진 찍던 분들이 앞에 계시네요.
등린인 저는 지금까지 능선길이라고 하면은 한번 오르막 구간을 힘들게 오르고 나서 경치 구경하면서 쭉 걷는 걸로 생각했는데 의상능선 구간은 오르막길이 끊이지가 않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의상능선 오르막 구간이 쭉 이어지는 게 아니고 짧게 짧게 끝난다는 겁니다. 여기에 올라서니 북한산 능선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앞에 멋진 풍경만 넋놓고 보다가는 발밑에 시작되는 급경사 계단으로 떨어지기 가장 좋은 곳이죠. 북한산에서 만난 제일 급한 경사각의 계단 같습니다. 사실 제가 겁이 많아서 이런 구간 만나면 벌벌 떨면서 최대한 긴장하고 건너는 편인데 여기는 눈앞에 있는 경치 때문에 정말 풍경 감상이라고 정신 못 차리고 건넜습니다. 의상능선 코스를 작은 공룡능선이라고 부르던데 개인적으로는 올해 설악산 가보는 게 소원이라 지금 이 길을 걸으면서 간접 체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설악산의 공룡능선 얘기를 하도 저도 많이 들어서 설악산 가면 공룡능선을 당연히 가야 될 것 같이 생각되는데 코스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은 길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룡능선이 여기를 종주하는데 보통 다섯 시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산 잘 타시는 분들 기준으로 얘기하시는 건데 저 같은 등린이가 과연 그 정도 체력이 될지 걱정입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최고의 절경이라고 하고 의상능선도 이렇게 이쁜데 공룡능선은 얼마나 더 이쁠지 부쩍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올해는 꼭 그 용기를 내서 설악산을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지나온 봉우리가 우뚝 솟아있네요. 의상봉이겠죠 아마?
노트 이십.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겨우 일 킬로미터 지나왔습니다. 산행하는 동안 처음으로 위치 표지판을 찾았습니다. 증치봉 표지판은 눈에 잘 안 띄는 곳에 있어서 못 보고 지나치신 분들이 많다고 하던데, 저는 오히려 다른 파-, 표지판들은 못 보고 그냥 지나치고 증치봉 표지판만 우연히 찾았습니다.
증치봉 다음에 간만에 내리막길이 나오네요. 그것도 좀 편한 돌길이어서, 돌계단이어서 이게 좀 그나마 다리가 편해집니다.
바위 계곡을 빠져나가는 듯한 곳입니다. 뒤돌아보니 거대한 바위 덩어리가 정말 압도적이네요. 힘들게 오르막을 올라 능선길에 올라서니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줍니다. 위험한 구간이라서 그런지 가이드가 있고 바람이 엄청 불어서 땀이 금방 식어버리네요. 땀이 식는 동안 잠깐 경치 구경하는데 정말 풍경이 멋집니다.
이제 석문들이 있는 성곽길을 따라 쭉 걸어서 하산합니다. 우이동 쪽으로 하산을 하려면 상당히 시간 걸어야 하는데 의상능선에서 진을 다 빼버려서 오르막이 나오니까 정말 다리가 퍽퍽하더라고요. 그래도 북한산의 기준점이 백운대가 보이니까 괜시 혼자 반갑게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돌길은 전혀 반갑지가 않네요. 이 구간은 바람이 없어서 땀을 식혀줄 그늘도 없고 햇빛이 강해서 무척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힘든 구간 다 끝내고 백운대 바로 아래 동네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경치가 두 배는 더 멋있어 보이네요. 오늘 산행은 힘들었지만 끊임없이 이어지는 멋진 풍경 때문에 힘든 순간은 기억나지 않고 다시 한번 의상능선을 한번 타야겠다고 생각하고 오늘 산행을 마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